안녕하세요. 오마이 베란다. 5월 9일 월요일 퇴근하고 어떤 영상을 담아볼까 라고 생각하면서 베란다에서 사실 두런두런 이야기들을 많이 풀었는데 영상의 시간은 많이 길어졌지만 그 영상 속에 담긴 내용이 과연 누구에게라도 공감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니까 별로 그렇지 못한 것 같기도 하고 제 마음에 들지 않아 가지고 폐기하고는 아, 오늘 영상을 안 찍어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보내고 있는데 이 숙제를 안 한 듯한 <laughs> 이 느낌에서 헤어나지 못해 가지고 제가 다시 베란다 들어와서 제 베란다 아이들 보면서 한 두어 가지 이야기만 나눠봤으면 좋겠다 생각하면서 들어왔어요. 지금 보여지는 요 아이들은 제 선반 3단 중에서 제일 아랫단에 있는 아이들이고, 저 바깥에 창문과 방충망이 열어진 상태에서 그나마 해가 좀 가장 잘 드는 곳에, 바람도 통하고 해가 드는 곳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요 블루엘프 어제 분갈이 해서 지금 여기서 요양 중이에요. 요양의 시간이 끝나면 걸이대나 창틀로 내보내 줄 건데, 지금 뿌리 활짝 좋은 환경에서, 좋은 환경? 햇볕이 뜨겁지 않고 습도가 좀 있는 요곳에 약간 요양하기에는 베란다가 좋아요. 요양하라고 여기서 보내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상단에 있는 요 초입에 있는 셀피라는 다육이, 제가 작년 막 처음 시작할 때 당근에서 어느 매니아님한테 여러 다육이 사면서 덤으로 창다육이가 궁금하다라고 했더니 요마탄 아이 심어서 한번 키워보세요 하고 딱 요마탄 아이가 요 행복한 꽃그릇 거의 콩분 정도의 수준의 화분이라고 봐야 되겠죠. 가장 작은 사이즈일 것 같아요. 콩분 아니라면 화분 중에 가장 미니한 화분일 것 같은데, 여기에다가 심어서 창다육이가 약간 옥수수처럼 잎과 잎 사이에 목대를 드러내는 형태가 돼버리더라고요. 얘도 지금 베란다 안이어서 이렇게 크고 있는 에보니예요. 어떤 분이 제가 이거 에보니 한번 보여드리니까 깔깔깔 웃으셨는데, 에보니가 베란다에서 키우면 이렇게 되기도 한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해볼까라고 하면서 아직은 이렇게 키워내고 있는데, 기회가 되면 얘도 적심을 해주면서 이렇게 셀피처럼 자구를 내서 다른 수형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예, 베란다에서 5월부터 8월 사이에 얘도 데려온 시점이 5월 아니면 6월쯤이었는데 베란다에서 지금 이렇게 저렇게 한 1년, 얘는 요런 얼굴을 하고 걸이대 창틀 어디도 아마 못 가고 베란다 안에서만 키워진 아이일 거예요. 그래서 겨울에 여기 날짜 나오는데 1월 17일 날 적심해 가지고 자구를 하나 둘 보았고, 엊그젠 제가 잎을 몇 개 떼줘 가지고 이제 기존의 잎들이 다 떨어지고 나면 <laughs> 적심 군생이 되려나요? 군생 형태로 한번 키워볼 건데, 이번에는 베란다 안에서 안 키우고 창틀이나 걸이대로 내보내 보거나 혹은 키핑장으로도 한번 데려가 보거나 좀 다른 환경에서 한번 키워봐야겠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고요. 베란다 안에서 여름 하절기 창다육이도 쉽지 않았던 시간이 생각이 나는데요. 빨래 건조대 선반 위에 콩분 안에서 얘는 12종 콩분에서 키워지고 있는 스파이시고요. 얘는 9종 콩분 썬다님이 기찻길 옆 다육이에서 사서 보내준 스파이시인데, 지금 4월에 온도가 30도 이상 올라갈 때 하나이는 그 환경에서 여전히 색깔도 별로 빼지 않았고 웃자라지도 않았고 아주 잘 지내고 있는 반면에 하나는 배추가 되었죠. 배추, 상추 뭐 이런 쪽에 더 가까운 그런 다육이로 변해버렸는데, 제가 이 두 아이를 이 앵글에 보여드리면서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어쩌면 베란다에서 여름을 나기에 좋은 정도는 이 정도 키워진 다육이를 데려온다면 덜 스트레스 받고 다육이 키우기에 무난한 상태가 아닌가라는 아이디어가 이 두 아이한테서 보이는 거예요. 얘는 제가 데려올 때 좀 어린아이였었어요. 그래서 1년 이내의 다육이로 보여진다면 얘는 한 2년에서 한 3년 사이로 가고 있는 그런 정도의 스파이시로 보이고, 얘는 따글따글 굳어졌잖아요. 이런 베란다 안에서 빨래 건조대 위에서 생장등 아래에서도 이 정도 다른 아이들, 어제 제가 키핑장에서 키 큰 그 사각 롱분에 키워진 조이스툴루크 금이나 매직젠 골드나 또 뭐죠? 생각이 안 나네요. 제가 보조 화면에 넣어 볼게요. 걔네들이 그렇게 웃자랄 동안에 얘는 요렇게 꼿꼿하게 잘 지내는 거죠. 그래서 요 정도의 다육이를 지금 이 시점이든 베란다에서 키울 다육이로 데려온다면 잘 키울 수 있을 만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런 아이디어를 요 정도 다육이를 데려와서 한번 키워보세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지금 영상을 담아 봅니다.
스파이시 보여드리면서 스파이시뿐만 아니라 샬롯이나 얘는 플로리디티예요. 얘는 샬롯, 얘는 플로리디티, 얘는 마디바인데 다 요 스파이시처럼 대략 2년 정도는 키워진 아이들이지 않나. 그래서 생장등 아래 빨래 건조대 선반 위에서 그 베란다 온도가 올라가는 동안에도 특별한 이상 증세를 보이지 않으면서 웃자라지 않으면서 이렇게 상태를 유지시켜 주고 있다는데, 저는 그러면 요 시점에 혹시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시고 싶으신 분들은 요 정도의 다육이를 데려온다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제 의견을 이 영상에 담아봅니다. 또 다육이 키우는 정보로 제가 한 4월 13일쯤 분갈이 했던 덴트라잼이랑 줄리아나인데요. 이 두 아이는 거제도 다육퀸, 엑스플랜트에 입점되어 있는 거제도 다육퀸에서 드렸던 다육인데, 두 아이 다 그 즈음에 들여서 그때 분갈이 해줄 때 마사 비율을 거의 85에서 90%로 해줬더니 첫물이나 두 번째 물 줄 때 화분에 물이 채 저장도 안 되고 밑으로 쭉 흘러버리는 거예요. 물이 똥꼬를 통해서 나오는 속도가 너무 빠른 거예요. 배수구멍 통해서, 똥꼬 취소입니다. 배수구멍 통해서 물이 빠져나오는 속도가 KTX급으로 LTE급으로 쑥 나와서 물 배수가 너무 빠른데 라고 생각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첫물, 둘째 물 먹는 동안 얘는 공중뿌리를, 흙 속에 수분이 없으니까 공중뿌리를 내어서 제가 공중뿌리를 싹 제거해 줬고요. 얘는 잎장에 힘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두 아이다. 얘는 저면관수로 1박 2일 해줬고요. 얘는 마치 비를 한 반나절 맞듯이 계속 물을 주고 멈췄다가 좀 있다가 또 주고 멈췄다가 여러 번 주기를 거듭해서 충분히 화분을 젖고 또 젖게 해서 비 맞는 환경 비슷하게 물 주기를 했더니 줄리아나도 잎에 힘이 짱짱하게 들어왔고 덴트라잼도 짱짱하게 들어왔어요. 두 아이 다 애초에 제가 분갈이를 할 때 그렇게 해준 이유가 베란다에서 하절기를 놔보고 싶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럼 베란다에서 키우려면 하절기에 마사 비율이 높은 게 키워내기가 좀 유리할 것 같아서 그렇게 했는데, 마사 비율을 높인 것까지는 좋은데 물이 화분에 머물지 않고 나가버리니까 제대로 뿌리 반응도 하기 전에 물이 빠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저면 관수나 아니면 물주기를 한 번이나 관수를 한두 번에 그치지 말고 여러 번 주는 방식으로 해서 관수를 조금 더 길고 오랫동안, 같은 말이네요. 그렇게 해줬을 때 효과가 있었고, 지금은 두 화분 다 묵직합니다. 특히 얘는 어제 물 줘가지고 그 상태가 더 정확한데요.
얘도 아직 묵직하고요. 이렇게 베란다에서 마사 비율을 높인 다육이 물 관수를 해줬는데도 물을 못 먹을 때 저면관수 혹은 물을 상면으로 준다 하더라도 짧게 여러 번 해서 마치 비를 반나절쯤 맞은 것처럼 길게 주는 방식으로 줘보세요. 준다면 이렇게 다육이가 반응을 보이고 건강하게 자라는 걸 볼 수 있지 않을까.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기법. 들어올 때, 데려올 때 적당히 묵은 아이, 한 2년쯤 키워진 아이 데려오는 것도 너무 묵은 아이 데려오는 거 반대예요. 너무 묵은 아이 생각보다 환경이 바뀌어서 적응 못하고 성장을 하지 않고 정말 미운 상태로 가는 사례도 저는 한두 번 있었기 때문에 너무 묵은 아이 말고요. 한 2년쯤 키워진 다육이가 베란다 여름 절기에도 무난하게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베란다에서 키우려고 마사 비율을 잔뜩 높였는데 물이 채 화분에 머물지도 못하고 흘러가 버릴 때, 그러면 물 반응 못 하거든요. 그럴 때는 저면관수나 비 맞듯이 짧게 여러 번 줘서 화분을 충분히, 그러니까 안에 있는 그 돌멩이 있죠. 마사들도 물에 젖을 기회도, 그러면 돌멩이도 물을 먹은 상태라면 다육이 뿌리가 물 먹을 시간이 충분한 거죠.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여름철 하절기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울 때 이 두 가지 아이디어를 저는 공유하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베란다 다육생활 고민이 깊어가는 5월 9일부터 8월 중순 어느 때까지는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는 우리들 고민이 너무너무 많죠. 요 아이들은 제가 의지를 굳건히 해서 베란다 안에서만 키우려고 하는 아이들인데요. 루돌프, 오팔리나, 핑크 샴페인, 아이시 그린. 현재까지는 그래봐야 열흘 남짓밖에 안 되긴 했지만 현재까지는 잘 있는데 얘는 살짝 치마 입는 것 같죠. 핑크 샴페인. 그래도 예의주시하면서 베란다에서도 여름철 잘 놔보려고, 저 아이들은 마사 비율을 굉장히 많이 높였어요. 아직 분갈이 하면서 흙을 거의 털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물 준 아이들이었는데요. 물이 얼마나 빨리 관수되어서 밖으로 빠져나오는가를 제가 테스트해서 보여드렸죠. 물 줬다고 그때 물 먹여서 분갈이 되어진 아이들이라 열흘 한 14, 2주쯤 지날 때 소량의 물을 좀 더 줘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입장 상태를 봐서요. 한 달 또 굶겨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루돌프도 아직 잎이 힘이 짱짱하고요. 얘는 치마 입을 정도로 지금 아주 물을 많이 먹고 있는 상태고, 아이시 그린도 짱짱합니다. 하엽을 좀 내고 있는 거 보니까 뿌리를 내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베란다에서 다육이 키우는 우리, 제가 이렇게 틈틈이 힘도 드릴 거고요. 응원도 드릴 거고요. 제가 겪은 바들을 계속 공유하면서 저의 이런 정보들이 1년 정도 다육이 키워본 정도의 수준에서의 경험밖에 못 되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공유하고 함께 화이팅 해볼게요. <laughs> 다육이 이야기 다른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베란다 다육 키우시는 분들 화이팅!